한식 요리 레시피. 한국의 다양한 음식 문화는 전 세계에서 사랑받고 있습니다. 특히 한식은 건강에도 좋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식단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대표적인 한식 요리 레시피를 소개하겠습니다. 일. 비빔밥. 밥, 채소, 고기, 계란 등을 비빔장으로 버무린 음식으로 간단하면서도 영양가가 높아 대표적인 한식 요리 중 하나입니다. 이. 불고기. 잘게 썬 고기를 간장, 설탕 등으로 양념한 후 구워 만든 음식입니다. 씹을 때 부드러움이 매력적입니다. 삼. 김치찌개. 김치, 돼지고기, 두부 등을 함께 끓인 국물 요리로 김치의 빠른 발효 작용으로 건강에도 좋습니다. 사. 된장찌개. 된장, 돼지고기, 두부, 채소 등으로 만든 국물 요리입니다. 영양가가 높아 다이어트에도 좋습니다. 오. 떡볶이. 떡과 고추장, 양파, 대파, 어묵 등으로 만든 음식으로 매콤하면서도 달콤한 맛이 매력입니다. 한식 요리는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아 전 세계적으로 인기가 있는 음식입니다. 이번에 소개한 대표적인 레시피를 집에서 간단히 만들어 보며 건강한 식단을 즐겨보세요.